유튜브를 위해 네 드라이브를 희생하자. 역대 최강 한파 갈까 말까. 오씨. 괜히 왔나? 이건 편집해. 와. 안 되겠다. 이거 안 깨지겠다 이거. 지금 골프장 가는 길인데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지고 있습니다. 분명 지하주차장에서는 영상 5도로 시작했는데 네, 영하로 떨어지고 있고요. 와, 바닥에 눈이 왔나? 눈이 왔구나. 운전 중에 원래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최대한 저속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동네 골프 연습장이 6시에 문을 열어가지고 그거 시간 맞춰서 가고 있긴 한데 뭔가 좀 약간 두려워지는. 오늘 역대 최강 한파라 그래가지고 네. 와, 이게 이렇게 어디까지 떨어지지? 드디어 두 자리를 찍었습니다. 영하 10도. 골프장 하는 게 이렇게 <laughs> 무서운 적은 별로 없었던 것 같은데. 네, 지금 기온은 영하 11도고 어플에서도 11도라고 했었고, 네, 골프장은 <laughs> 저기 있는데 네, 무섭습니다. 이거 지금 갈까 말까, 다시 집으로 들어갈까 말까 지금. 네. 골프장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은 연휴 마지막 날 6시 7분. 영하 11도. 오씨, 오씨. 오, 바람까지 이거. 오, 추워. 저는 오늘 13번 예약을 했고 손님은 아무도 없습니다. 오늘 전세 낸 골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씨. 와, 눈도 오고 저 바람이. 와, 체감온도 이거. 와, 씨. 괜히 왔나? 영하 12도, 체감온도 영하 20도 정도의 칼바람을 보고 계십니다. 와, 씨. 와, 겨울바람 좀 감상하시죠. 저는 눈 좀 풀어보겠습니다. 손이 차가가지고 이거. 제가 예전에 진짜 영상 찍은 오렌지 휠입니다. 정말 효과 좋습니다. 네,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거리뿐만 아니라 이 스윙 템포를 조절하는 역할인 것 같아서 템포를 알려주는 그런 역할인 것 같아서 되게 진짜 다른 거에 비해서 도움이 되거든요. 이제 좀 몸 푼 것 같고 웨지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약간 전세낸 느낌이라 기분은 나쁘지 않아요. 오, 추워.
이건 편집해야겠다. 와, 바람 보이시죠? 와, 귀시려. 다음은 숏아이언. 나쁘지 않은데요? 패딩 입어서 좀 불편할 줄 알았는데 나쁘지 않은데? Good shot. 이번엔 롱아이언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씨. 이게 머슬백이라 그런 건지 롱아이언이라 그런 건지 추워서 그런 건지 정타가 안 나서 그런 건지, 슛아이언이랑 다르게 손에 진동이 그냥 아파. 정타가 안 나면 진짜 얄짤 없는 것 같습니다. 야, 이거 안 되겠다. 롱아이언은 아파서 안 되는 걸로. 이건 괜찮겠지. UT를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핑에 G400 3번 19도짜리 Util. 오늘부터 롱아이언 말고 util만 잡는 걸로. 이거 확실히 손이 덜 아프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지금 패딩 벗어도 될 것 같은데? 이게 혹시 깨지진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, util 깨진 경우는 제가 한 번인가 밖에 못 본 것 같아서 튼튼한 것 같거든요. util은 잘 안 깨지는 것 같습니다. 다음으로는 스릭슨 제 드라이버를 쓰려고 했으나 이건 깨질 것 같아요. 깨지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이거 친구 거 드라이버인데 일단 깨져도 얘가 깨지는 걸로. 진짜 신기하게 생겼어요. 사각 드라이버. 친구야 미안하다. 유튜브를 <laughs> 위해 네 드라이버를 희생하자. 정말 미안하다! 어씨, 진짜 깨질 것 같은데? 소리는 별론데, 근데 공은 똑바로 진짜 잘 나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사각 드라이버. 이게 좀 깨져야 이거 유튜브 각이 나오는 건데 이거. 아씨. 나이키가 내구성이 좋은 걸로. 안 되겠다. 이거 안 깨지겠다 이거. <laughs> 날씨가 추워가지고. 아씨, 오늘 영상.